사랑이라는 이름의 신이다. 부섭 이름부터 합격입니다, 이분. 자, sol's rng 바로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의 계정은 현재 유튜브를 운영 중이신 코발트님의 계정이시고요. 이분이 예전에도 저에게 맡긴 적이 있었죠. 그때 맡겼을 때는 소버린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와, 스킨부터 깔끔하네. 파란색 느낌으로다가. 야, 이건 뭐냐 얘들아. 야, 신기한 거 많이 나왔다. 내가 모르는 것들이 많아. 스타러시 이건 뭐냐? 칠백 퍼센트 럭키요? 야, 이거 뭐야 이건? 개사기 아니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아, 이거야? 그때 봤던 게? 소리 깔끔한데 얘들아. 탕 탕 탕 탕 이러는데? 와, 미쳤다 미쳤어. 야, 깔끔한데 이거. 야, 재밌다. 재밌네. 음, 이건 뭐지? 우와, 결점 삼천분의 일. 와, 일단은 소버린 제가 뽑아드린 거 있고요. 루인스 있고요. 가르강티아 있고, 어비살 헌터 있고요. 블러드 러스트 있고요. 음, 좋은 거 많네요. 오늘 제가 그 십이억분의 일인가? 루마니스트인가? 그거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혹시 루인스 바뀌었냐 컷신? 이건 뭐야? 밤나팔꽃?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어? 펌프는 뭐야? 오, 할로윈 그건가 보네. 이것도 바뀌었나? 컷신? 오, 바뀌었네 컷신. 원래 아니랬는데 이것도 조금 바뀌었네요 컷신이. 원래 나뭇잎 같은 거 흩날리고 그런 거였는데 이것도 바뀌었나? 심해 사냥꾼. 야, 바뀌었네 이것도? 야, 개 이쁘게 변했다 이거. 깔끔한데. 그, 어, 뭐야? 예? 어? 아니, 이런 게 생겼다고요? 난생 처음 보는 컷신인데 이거 뭐야? 처음 보는데 이것도. 이것도 그대로네. 어, 뭐야? 아, 아니네 아니네? 바뀌었네 이것도. 원래 이렇게 안 나왔는데. 촥촥촥. 야, 이거 끄면은 시간 안 달아요, 님들아? 아, 진짜요? 아, 이거 끄면 시간 안 달아? 아, 그런 거야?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자, 이분의 계정 그래서 뭐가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는데 그렇게 호들갑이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천상물약 이 백이십이 개 이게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할로윈 킹 물약이 다섯 개가 있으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떤 물약이냐? 바로 럭키를 칠십만 프로 올려주는 그런 물약인데 이게 다섯 개가 있으십니다. 이 정도 있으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그러면은 뭐 먹어야 되지 일단? 모든 것에 이름 먹어야 되나? 뭐뭐 먹고 가줄까 코발트야? 망치면 유튜브 접으세요. 어, 이건 무슨 날씨야? 아, 샌드스톰. 아, 이거구나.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그거 그건가 보네요. 뭐야? 얘 갑자기 할로윈 맵으로 바뀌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까 코발트야? 뭐뭐 먹고 까야 돼? 천원 물약 쓰리 하나 먹고, 그 다음에 행운 물약 좀 먹어. 한 열한 개 정도 먹고, 삼십 개 깔아야 돼. 삼십 개 일단은. 모든 것들은 먹어? 야, 이거 먹을까? 이상한 물약? 여기서 플러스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안 먹고 까자. 먹지 말고. 천상물약 이십 개 먹고요. 캔들 하나 사용하고요. 갈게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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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시리어스 하나? 아, 야, 야, 나 좋은 거 하나만 주라! 아, 뭐야, 매트릭스 아니야, 이거? 그냥 매트릭스야? 에헤이. 아, 이세계 에이펙스네. 이건 뭐야? 야, 요새 뭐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아, 이게 뭔지도 모르겠다. 뭔가 색다른 게 많이 나오네. 아케인 레거시야? 아, 이 선원 변이네, 이거. 이게 제가 봤을 때 할로윈에서 까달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할로윈에서 좋은 게 나오나 보다. 할로윈 전용 아우라? 이런 게 있나 보네. 야, 이연속 뭐야? 아니, 이연속 선원 변이요? 이거 맞는 건가요? 이연속 선원 변이 뭐죠, 이거?
나이스. 허리케인, 허리케인! 제발! 아, 제발. 아케인 레거시야 또? 에헤이. 야, 할로윈 끝났는데? 아, 할로윈 끝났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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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꺼 꺼. 이러면 시간 안 달죠? 개꿀이죠? 유튜브 접죠? 무슨 소리예요? 아직까지 이십 개밖에 안 깠어요, 여러분들. 다 깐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메인인 이것도 아직 안 깠습니다, 여러분들. 이 펌킨 물약도 아직 안 깠어요, 메인인 거. 자, 그러면은 예, 할로윈 맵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더? 할로윈 맵 잘 뜨나요, 혹시? 할로윈 맵 언제 나와요, 여러분들 또? 확률이라고요? 밤마다 확률적으로 나와요. 그럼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 Biome randomizer 한번 써볼까? 사용. 뭔 맵이야 이건? 아, 이 맵 너도 오랜만에 보는구나. 두둔둔. 어, 묘지다. 어, 뭐야, 묘지다 얘들아. 묘지다, 묘지. 묘지에서 두 개 까달라고 했나? 묘지에서 천상 이 삼십 개? 아, 여기서 삼십 개를 까야 되는구나. 여기서 삼십 개 까겠어, 삼십 개 여러분들. 바로 까면 되죠, 여러분들. 묘지에서. 어, 아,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매트릭스. 아헤이, 매트릭스는 그럼 그만 나와라. 이 세계 에이펙스냐 이거? 가자! 가자! 묘지! 묘지! 묘지를, 아, 무지개 표시 너무 많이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건 뭐야? 색다른데 얘들아? 이건 뭐지? 이거 뭔가 좀 다른데? 뭔가 다른데? 뭐야 이거? 어, 뭐야? 비행기! 아, Radiant. 야, 넌 비켜 좀. 너 얼굴 보기 싫어 이제. 야, 방금 뭐야? 비행기? 비행기 시리우스? 어? 누구냐 넌? 뭔가 다른데 얘들아? 누구세요? 어, 아케인 다크구나. 아, 시리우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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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잠깐만. <laughs> 코발트님, 뭔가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발! 아, 제발! 일곱 개! 아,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왜 자꾸 뜨는 거야, 이거는? 넌 좀 그만 떠라. 필요 없다, 너는. 제발! 안 돼! 아, 묘지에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거. 묘지 시간 얼마나 남은지 안 보여주네, 근데. 펌킨 한번 까보겠습니다. 펌킨 물약. 하나씩 까볼게요, 하나씩. 가자! 아, 제발. 아, 이러지 마세요. 칠십만인데 억 단위 하나 줘야지, 진짜. 나한테 맡겼는데 제발 좋은 거 하나만 떠보자. 아, 까자마자 끝났네. 이러면 묘지 또 찾아야 되는 거야? 다음 묘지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괜찮아, 메인이 남아있어 아직까지. 코발트님 운다고요? 야, 코발트야 미안하다. 천상은 다 먹긴 했어 일단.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 최대한 좋은 거 뽑아드리고 싶은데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요 님들아? 이백오십 럭키 뜨면은 그냥 개이득이긴 하거든? 노려봐봐라. 한번 해볼까요 님들아? 이거? 도박 가자고요? 제발! 못 떴어, 못 떴어. 아, 왜 십 분이야? 이거 끄지도 못하잖아 얘들아. 십 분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가지고. 이러면 십 분 동안 기다려야 돼 또? 와, 근데 미치겠네 진짜. 아, 좀 기다리죠 여러분들. 징징사랑. 이건 징징거릴만 합니다 진짜. 뭐하고 있지 얘들아? 십 분 동안? 십 분 동안 저를 재밌게 해주실 분 없나요? 십 분 동안 여러분들이랑 고민 상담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민을 저한테 한번 말해보세요. 제가 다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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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세요. 저요 저요 하지 말고. 저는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요? 본인도 아시면서 본인도 아시면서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좀 곤란합니다. 억 단위가 안 나왔습니다. 억 단위 나온 거라고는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Radiant. 그리고 이 망할 놈의 Flying Dutchman만 개 많이 뽑았어요. 이거 몇 개 뽑았냐 이거? 네 개 뽑았냐 이거? 그리고 개 망할 놈인 이색 에이펙스.
몇 개 뽑았냐 이거? 한 세 개? 두세 개 뽑은 것 같은데? 매트릭스도 두 개 뽑았고 거의. 아하, 너무 죄송스럽네요. 좋은 거 뽑아드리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아직까지 메인이 남아있습니다. 기다릴 동안 뭐 컷신이나 좀 볼까? 키야 간지나잖아. 이것 봐봐. 멋있잖아 멋있잖아. 이거 십 분 끝나면 한 번만 더 도전해볼까? 이거 한 번 더 도전해 아니면 그냥 바로 깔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냥 까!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아니, 님이 뭔데요? 님이 왜 결정해요? 아니 코발트님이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물어봐놓고 왜 이렇게. 죄송합니다. 내가 물어봤네요. <laughs> 꼰대 계란님, 아유 오십일 개월 멤버십 가입을 아유 감사합니다. 오십일 개월이나 됐어요 벌써? 야, 시간이 참 빠르다. 사 년인가요? 오십 개월이면? 사 년 동안 멤버십 가입을 한 거예요? <laughs> 사 년하고도 삼 개월인데 사 년 삼 개월 동안 멤버십을 유지해주신 우리 꼰대 계란님한테 감사의 표시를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사 년 동안 멤버십 가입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 님들아. 제가 또 유튜브 한지 사, 오 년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카트라이더 할 때 매니저분이셨어요 저분. 그 코발트야 나한테 이것까지 맡겨보는 거 어때? <laughs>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양심이 없겠죠. 딱 천상의 물약 백 개 채우는 거는 어때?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나 믿어? 라고 하기에는 제가 쫄려가지고 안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더 쫄린다 야. 무덤에서 이십 개 더 맡겨본다고요? 알겠습니다 코발트님. 무덤에서 이십 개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스피드롤 나오면 그냥 깔게요. 근데 또 마이너스 백 럭키가 나온다. 그러면은 또 기다려야 돼요. <laughs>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반역 아닙니까? 어 뭐야? 바로 할로윈 뭔데? 일단 이상한 물약 사이! 괜찮아, 롤 스피드야. 그냥 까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펌킨 물약 두 개 까면 되는 거죠. 두 개 여기서. 일단 하나 먹고 가자! 어 뭐야 이거? 아 루인스네! 아이, 아이 필요 없어. 있는 거야 이거. 에이. 아 일단 오억분의 일 나쁘지 않습니다. 야 뭐야 안 보여요. 화면이 안 보여 눈부셔서. 야 유적 유적 두 번째 타이컷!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유적 나쁘지 않죠. 오백만 분의 일 떴네. 아 이 쓰레기 같은. 그래도 떴는데 루인스 하나 더? 그래도 안 뜬 거보단 낫잖아. 이제 묘지 때까지 기다리면 되나요? 형 십억분의 일 언제 뽑을 거임? 자, 묘지에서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 안 되겠어요. 사람들이 저를 똥손이라고 부르는 거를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요. 이제 제가 인증을 시켜드릴게요. 제가 금손이라는 거를. 아시겠죠? 아무도 똥손이라고 안 불렀어 형. 아니야, 똥손이라고 하는 애 몇 명 있었어. 아니 여러분들, 제가 지스타 갔었을 때 썰 하나 풀어드리자면은 재밌는 썰이 하나 있거든? 고속도로에서 차 타고 왔었는데 고속도로에서 밤길을 달렸단 말이에요. 새벽에. 새벽에 부산에서 집을 가고 있었는데 이제 일 차로는 추월 차선인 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고속도로에서 일 차로는 추월 차선인 거 아세요? 제가 이제 일 차로에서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일 차로에 아무도 없는 고속도로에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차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뒤로 붙었다? 뒤로 붙었는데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는 거야 얘들아. 급브레이크. <laughs> 고속도로에서 옆에 아무도 없어. 하지만 나의 완벽한 반속도로 반응한 다음에 내가 그래가지고 브레이크를 왜 밟았나 봤어요. 앞에 차가 있으면 그럴 수도 있잖아. 앞에 차가 있는지 봤어. 아무도 없는 거야. <laughs> 아무도 없고 그냥 나 옆매기려고 고속도로에서 급브레이크 밟은 거지. 나도 개빡쳐가지고 빵빵은 안 했고 그냥 추월했거든요. 근데 일 차로로 바꾸자마자 뒤에서 쌍라이트 개갈기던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렇게 여러분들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도로에. 위협운전 아닌가? 맞죠? 그 정도면 위협운전이죠. 그 브레이크 밟는 거 진짜 개 무섭긴 했어. 역시 사랑님은 소설을 잘 써. 뭘 소설이야. 내가 직접 겪은 일인데. <laughs> 사랑님 뽀로로 vs 티니핑 골라보세요. 아, 무조건 티니핑이지 얘들아. 아, 뭔 소리야. 무조건 뽀로로지 얘들아. 그 근본도 없는 티니핑 저리 치워. 근본은 뽀로로야 얘들아. 나 땐 뽀로로였어 얘들아. 근본이 없어 티니핑은. 무조건 뽀로로지. 어! 어어어어어어어어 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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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물약 다 먹었지? 물약 다 먹어져 있고 갑니다. 첫 번째 일단 첫 번째 타임! 아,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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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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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나와라 나와라! 아, 아 아니 아니 아! 제발! 제발! 아 마지막인데 제발 선생님! 제발! 아, 또 이거야. 아, 나 이거 그만 떠라, 제발 이거. 제발 그만 떠, 이거 좀. 몇 개 뜨는 거야, 오늘. 코발트야, 미안하다. 미리 미안하다, 제발. 미리 미안해, 코발트야. 안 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 제발. 아, 미안하다. 아, 아, 비행기, 아. <laughs> 비행기. 코발트씨 미안하게 됐습니다. 묘지까지 이렇게 기다려봤는데 천상물약 총 칠십 개, 할로윈 물약 총 다섯 개 까가지고 루인스 하나 얻었네요. 계정 주인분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에 맡기시면은 진짜 좋은 거 뽑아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